바보다. 싶어봐. 네. 아니, 봐요. 우리 아빠는 100개나 이만큼 다 짜였어요. 우리 오빠한테. 우리 아빠한테.
아빠가 저거 다 나무 잘랐어요?
네. 아빠 사진.
어디 있어?
아빠 사진 이거.
이거 누구? 누구?
아빠, 엄마, 동생, 나.
아빠 어디 있어?
여기.
동생 어디 있어?
여기.
엄마 어디 있어?
여기.
니 어디 있어?
여기. <laughs> 엄마, 아빠 보여고 싶어요.
간하고 폐하고 아빠 속상해서 제 생각해.
엄마, 아빠는 병원에 있어요?
네 아빠 어디 있어요?
병원에. 언제 와요, 엄마? 해봐요. 나 노래처럼 왔는데 엄마처럼 하고 싶은데.
자, 응, 이번 또 가자.
네.
Không cố gắng, nghĩa là không có nghĩa là.
우리 엄마 고향 가고 조심해. 엄마도 같이 가. 이거 산이다. 엄마 이거 누가 만든 거 산이에요. 이거 보세요. 언니 이거 사진 찍어와. 언니 이거 사진 찍어와. 와.
세배 알아요?
응.
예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아니야.
네?
세배야. 한 번 더. 네 아빠.
네.
니 여기 아빠 여기.
아니요, 못해요.
왜 못해?
하지 못해서. 엄마, 너무 그냥 집에 가서. 집에. 엄마, 그냥 집에 가서요.
여기 조금이야.
네. 엄마, 그냥 집에 가자.
여기 누구 알아요? 예, 알아요.
네.
여기 누구?
아니요, 못해요. 아빠.
아빠. 그 네 아빠 어디 있어요?
병원에요.
병원에.
네.
왜 집에 가고 싶어?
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.
집에 가고 싶어.
네.
여기 왜 안 가? 왜? 여기 아빠 여기 있어요.
싫어요.
왜 싫어? 왜 싫어? 왜 싫어?
집에 가고 싶어요.
또, 또. 또.